이거 보세요!
나 또 기싸움 신청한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너 거꾸로 가면 토한다.
자, 우리 나폴리 항 쪽으로 먼저 갈 거예요. 나폴리 항구를 먼저 차로 답사를 하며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그냥 경유만 할 거예요. 자, 이 나폴리는요, 운전대 잡은 사람이 곧 교통법이야. 네, 운전대 잡은 사람이 곧 교통법입니다.
운전대 받은 사람이
자, 깜빡이 켜고 차선 바꾸면 병신이야, 병신.
깜빡이 킹 빙신.
도대체 운전면허증을 땄나 안 땄나 걱정돼요.
깜빡이 여기 있는
자, 깜빡이는 10대 중에 한두 대밖에 안 켭니다.
깜빡이 한
아주 위험하게 운전해요.
아주 위험하게.
소라, 깜빡이 켜는 게 뭐라고?
적당히 선 밟고 가고.
깜빡이 켜는 게 뭐라고?
그래서 나폴리가
깜빡이 끼고 차선 변경하는 거래.
다시 한번 해주세요.
외부인들이 와서 운전하기 어려운 도시.
저희는 지금 나폴리 폼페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Say hi. Hi. 지금 신호등을 건너고 이제 와, 하늘이 진짜 너무 이쁜데 이제 폼페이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희가 이탈리아에서 한국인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티켓팅을.
어야 잠깐만.
여기 있어, 여기.
짜자잔, 한국인 할아버지입니다.
거북목의 할아버지.
이러고 써야 돼. 뭐라고 치냐? 원숭이가 어딨어?
내가 주민할게.
여기 있네, 원숭이.
학자들이 여기 두 번 폭발했다고 얘기했어요. 첫 번째 폭발은 아까 폼페이 박물관을 다
진짜 아프다고.
눈이 이렇게 아파요.
<laughs> 보여줘봐. 봤어. 와, 지린다.
널 봤는데?
제가 윤혁이 좋아한대요.
아니요.
은조는 영상이 들어가면 텐션이 올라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은조고요.
전 유빈입니다.
<laughs> 뭐야? 저희는 지금 폼페이에 와 있어요. 아자아자 폼페이.
폼페이는 어떤 곳이죠?
저도 모릅니다. 후!
가이드분 설명을 듣는데 정말 듣기가 힘듭니다.
핵심이 뭔지 모르겠어서 그냥 빼버렸어요.
맞는 말입니다. 폼페이에서 지금 여기 냉탕도 있고 목욕탕도 있고 헬스장도 있는 그런 장소에 들어가는 중입니다.
목욕탕 엄청 커.
야, 유빈, 오늘은 거기 가면 헬스? 생각 중.
있을걸?
어디서 볼까? 목욕탕.
我姓石，无论何时与你相识，我都值。我姓石，执笔写词犹如骏马在奔。
여기에 사람 이름이 써있다고 합니다.
자, 사람 이름 쓰여 있는 게 보입니까?
네.
이것은 이 공중 목욕탕 시설을 추진한 사람들의 이름이에요. 다음에 나코바다는 그러니까 평소에
요리하는 곳. 여기가 술집이라고 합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시죠?
아파요.
나한테 가위바위보도 못 이기네. 진짜 안 됐어. 이거 안 찍어.
못생겨.
너보단 예뻐.
빨리 빨리 밥 넘어가. 뭐 하고 있어?
윤혁이가 저 포즈 똑같이 따라할 거래.
이따 호텔 가서 해줘. 이따 호텔 가서.
이 여자하고 같이 이 화면으로 야외 한여름밤에 야외 공연이에요. 이거 큰 화면으로 보면 진짜 아름다워. 자, 진짜 멋지죠?
현재 저희는 소렌토에 와 있는데 와, 바람이 진짜 많이 근데 좀 많이 무섭네요.
왜 예쁜 장난감이 없어?
아니 왜 자꾸 장난감을 사려고 하시는 거죠?
어? 이게 딱인데? <laughs> 내 미래 아내로 딱이야.
그래서 밥을 먹었는데 쌀은 동남아 쌀같이 다 풀어진 쌀이고 국은 미역국에 물판 맛이었고 생선가스도 성준이가 지금 먹고 있는 저거
이거 생선가스.
그냥 기름 먹는 기분.
있는데 저거는 기름 쩐맛 나는 생선 맛이었고 예, 마파두부는
맵기만 해요.
아니 먹을만 한데 그러니까
싱거운데 매운 것만 추가하는. 닭볶음만 넣고 있어. 아, 뭐 킹받나.
소스랑 두부랑 다른 맛이 나고 저 닭고기는 아줌마가 가져갔는데 그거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닭고기는 맛있었어. 뼈는 개맛.
근데 뼈가 진짜 반 이상이었고 깐풍기도 좀 괜찮았는데 먹고
첫 맛이 너무 달아.
이 배추 욕 안 할게요.
저건
근데 네, 진짜 최악이었고
쉣이에요.
오렌지, 오렌지.
너 욕 안 하면 뭐해? 옆에서 계속 욕 있잖아.
마지막 오렌지.
오렌지는 신맛만 나고 근데 아줌마가 나한테 갖다 줘서 좋았어요.
그래서 결국 마지막 결론은 물이 제일 맛있었다.
물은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요.
물은 진짜 이거 보여줄게요. 이거 좋았어요. 나이시. 근데 이거 마파두부에 대해서 한 번만 더 말하자면은 진짜 두부랑 소스랑 따로 놀아서 진짜 최악이었어요. 진짜 밥 탄수화물이면 기분 좋아지는.
약간 그거 같았어.
저.
찌개용 두부를 엿다 놓은 거.
맞아. 두부가 청국장에 있는 두부 맛이었어.
맞아, 맞아.
두부 맛이 강했어. 따로 놀았어.
두부가 모양이 너무 잘 유지돼 있잖아.
청국장용 두부를 써서 그래. 아무튼 진짜 한국이 좋다.
요리사가 어줍지 않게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한 맛이에요.
백종원이에요.
그런 거 보고 양 조절할 줄 몰라가지고.